이번에는 모든 사람들과 인터뷰를 56회입니다. 모든 사람들과 인터뷰를 해서는 도스 온라인 모든 유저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56회 인터뷰를 응해주신 kisy0729님이십니다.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제 처음 DOS 서버에 들어온 키시라고 합니다.
도스 온라인에서 본인이 이루고 싶은 꿈 또는 목표는 무엇인가요?
IMVIP님과 결혼하기입니다. 제가 IMVIP님을 예전부터 좋아해왔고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도스 온라인에서 가장 존경하고 계시는 분은 누구신가요?
IMVIP님입니다. VIP님이 어제부터 계속 도스 온라인 플레이를 같이 해주셨고 친절하시기 때문에 존경하고 있습니다.
현재 도스 온라인 사회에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치안 문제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어제 학교에서도 살인사건이 일어나서 플레이하는데 두렵더라고요.
도스 온라인에서 지금까지 봐왔던 이성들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이성분은 누구인가요?
저는 VIP를 가장 좋아합니다. 일단 얼굴 사진도 봤는데 잘생기셨고 친절하시기에 지금까지 봤던 이성들 중 VIP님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